수투 고쟁이 196번 같이 한번 봅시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2차 함수의 관계식은 또 다음과 같을 때, 이 합성함수가 x는 2에서 불연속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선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게 이 합성함수의 연속성을 조사를 할 수 있냐 없냐에 대해서 아셔야 되겠지. 자, 그러면 우선 합성함수의 연속성은 뭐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 이렇게 단계를 밟아가면 되지. 자, 그래서 대응관계를 먼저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G에서 F 순으로 대응을 시킨 게 합성함수고, 여기서 이렇게 간 걸 우리는 F.G라고 부르겠지. F 합성 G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우리는 2에서 연속성을 조사를 할 거고 결론적으로는 불연속이 되도록 하는 걸 찾을 겁니다. 그러면 2에서의 우극한, 2에서의 좌극한, 2에서의 함수값을 조사를 해야겠지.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일단 이 G라는 함수에 대해서 뭔가 좀 아셔야 되는데, 보통 그래프가 주어져 있지 않으면 그래프를 그려서 판단하는 게 함수의 극한의 우극한, 좌극한을 판단하는 데 좋거든요. 자, 그래서 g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관계식이 나와 있으니까 얘를 보니 몇 차 함수다? 2차 함수다. 위로 볼록이다. 그리고 2차 함수는 항상 대칭성이 가장 중요한 특징이기 때문에 대칭축을 구해놓는 게 좋지. 그래서 대칭축을 구해봤더니 2가 된대. 근데 우리 마침 어디에서의 극한을 조사, 아니, 연속성을 조사를 해달래? 맞아요. 2에서 조사를 하면 된대. 자, 그럼 우리는 2에서 우극한부터 가볼게요. 자, 2에서 우극한 이렇게 가까이 가네? 그러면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맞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값으로 가까이 가고 있겠지. 여기는 얼마냐면 y 값이 x가 2인 곳에서의 함수값을 보면 되는 거니까 2를 대입해 주니까 k 플러스 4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됐나요? 그러면 2로 가까이 가는 우극한의 결과는 뭐라고 해주면 되겠다? k 플러스 4라고 해주면 되겠다. 자, 근데 이 k 플러스 4보다 조금 어떤 거야? 맞아요. 작은 거야. 이해되지? 자, 그 다음에 또 볼게요. 자, 2로 가까이 가는 좌극한 한번 볼게요. 좌극한은 이렇게 가까이 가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어디로 가까이 갑니까? 얘 결과 역시 k 플러스 4로 가요. 근데 이것도 k 플러스 4보다는 조금 어때요? 작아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2에서의 함수값은 어떻게 되는데? 그냥 이 점 찍으면 되는 거잖아요, 여기. 맞죠? 그래서 그냥 k 플러스 4다. 이건 뭐 가까이 간다 의미는 아니고요. 그냥 이 값 k 플러스 4로 대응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지. 됐나요? 합성함수의 연속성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 한 번 더 대응을 가셔야 되겠지. 이제 우리는 누구? F에서 그래프에서의 대응관계를 살피면 되는데 k 플러스 4라고 하는 거는 다 똑같아요. 여기도 k 플러스 4, 여기도 k 플러스 4, 여기도 k 플러스 4. 하지만 여기는 무슨 극한을 다루고 있는 거다? 맞아요. 좌극한을 다루고 있고요. 여기는 뭘 다루고 있는 거다? 함수값을 다루고 있는 거다. 그러면 우리가 결국 f라고 하는 함수에 가서는 이 k 플러스 4가 얼만지는 모르겠지만 좌극한을 조사를 하시면 되고요. 자, k 플러스 4가 얼만지는 모르겠지만 그 지점에서 함수값을 조사를 했대. 근데 이 두 개의 결과가 어때야 된대요? 같지 않아야 된대. 이해됩니까? 다시 얘기하면 좌극한의 결과랑 함수값이랑 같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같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고 부르는 거다? 맞아요. 여기 불연속이라고 부르는 거다. 불연속 되는 거 찾아달라고 했으니까. 자, 그럼 이제 그림을 볼게요. F만 보면 되겠지. 이 F를 보시고요. 지점 다 확인하는 거야. 자, 요런 것은 확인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지. 왜냐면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이 다 동일하기 때문에 확인할 필요가 없고요. 확인을 해줘야 된다면, 그럴 가능성이 있다면 이런 지점, 이런 지점, 이런 지점들을 확인해 봐야겠지. 그죠? 자, 그래서 각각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하나씩 하나씩 한번 확인해 봅시다. 우선 첫 번째로 여기를 한번 확인해 본다라고 치면 뭐만 확인하면 된다고? 우리는 좌극한이랑 함수값이랑 같지 않은 거. 자, 여기 좌극한이랑 함수값이랑 어때요? 같지 않지. 이건 된다, 안 된다? 가능. 가능하다, 여기는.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것도 볼게요. 두 번째 것도 보시면 색깔 좀 달리 해볼까요? 자, 여기도 한번 보면 좌극한이랑 함수값이랑 어떤지를 볼 건데 좌극한은 이렇게 가고 함수값은 여기 있어요. 어때? 같네? 얘는 안 돼. 지금 여기서 된다 안 된다 의미는 얘들아, 불연속에 되게끔 하는 게 된다 안 된다를 얘기하는 거야. 맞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조사를 한번 해볼 법한 곳이 여기잖아요. 자, 요 놈은 보시면 알겠지만 좌극한이랑 함수값이랑 어때? 달라. 그래서 지금 답으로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한 거야. 됐을까요, 여기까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불연속이 되도록 하는 위치, 다시 얘기하면 k 플러스 4 갖고 비교를 하는 건데 이 k 플러스 4가 0이 될 때랑 k 플러스 4가 얼마가 될 때, 2가 될 때는 여기 해놨습니다. 가능하다라고 했던 부분들. 자, 저기에 대해서는 괜찮다. 답으로 쓸 수 있다. 그래서 k는 뭐 아니면 뭐다? 마이너스 4 아니면 마이너스 2가 될 것이다. 그래서 모두의 합은 얼마가 될 것이다? 6이 될 것이다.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됩니다.